오늘 밤 여러분들이 붙잡고 기도해야 될 제목은 3 영원한 응답이다. 오늘 본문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데 주위에 이제 그 여러 나라들이 연합군을 만들어 가지고 이스라엘 나라를 공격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제 전쟁이 붙었는데 해가 지잖아요. 해가 지면 어떻게 되느냐? 이스라엘 민족은 그냥 지나가는 길이고 이제 이 사람들은 완전 아지트잖아요. 그러니까 100% 누가 불리하냐? 이스라엘 민족들이 100% 이스라엘 군대가 불리한 거예요. 그때 그러니까 여호수아가요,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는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그랬는데 진짜로 태양과 달이 멈춰버린 거예요. 여러분, 태양과 달이 이렇게 멈춘 것도 중요하지만요, 여호수아의 중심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의 언약을요, 가나안에 얼마나 확신이 있었던지 태양과 이 달이 멈춰야 되니까 진짜 이 확신이, 당연한 믿음을 가지고 태양과 달을 멈추라고 기도했는데 당연한 전무후무한 응답이 와버린 거예요. 여러분이 그 당연한 믿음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당연한 거예요. 이게 아버지한테 그 딸이 달라고 하는 거, 아들이 달라고 하는 거 당연한 거죠. 그게 정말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좋은 거라면 반드시 하나님은 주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 저와 여러분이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사실 저와 여러분 자신이 전무후무한 응답의 사람이에요. 나의 전무후무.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하고 똑같은 사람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지금도 없지만 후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 기도, 전도가 다 똑같은 것 같지만요, 다 달라요. 복음, 기도, 전도는 똑같습니다. 똑같은 것입니다만은 그 사람의 색깔에 따라 다 달라요. 그 사람의 색깔에 따라서 다르고 그 사람에 따라 높이, 깊이, 넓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가진 복음이지요. 복음, 기도, 전도는요, 전무후무한 것이다.
그래서 제가 자꾸 그런 얘기 한 번씩 하잖아요. 아무리 훌륭한 인생하고도 저는 제 인생 안 바꾼다. 왜 그러냐면요, 다 달라요. 저는 그래서 바울이요, 나의 복음가 그랬잖아요. 저는 정말 좋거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음과 기도, 전도, 저는 정말 좋아요. 훌륭해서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좋아. 그래서 나는 다른 사람 인생을 바꾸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도. 어떤 사람도. 그리고 이제 교회의 전무후무를 발견해야 되는데, 교회의 전무후무는요, 다른 것이 아니고 세 가지 뜰입니다. 하나님이 되시는 예수님이 상을 엎으실 정도로 화를 내신 곳이 바로 이방인의 뜰이고 이제 기도의 뜰이고 아이들의 뜰인데요. 지금 전 세계 교회는 이게 없는 거예요. 이게 모든 성도님들은요, 예수님 밥상을 엎을 정도로 화를 내신 이 세 가지 뜰을 진짜 이유를 알고 기도하는 사람이 나온다면 하나님은 축복을 쏟아부을 수밖에 없다. 예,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 왜 그러냐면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업에 대한 이렇게 이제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아야 되는데, 업의 전무후무. 이 업에 대한 전무후무한 응답이 뭡니까? 로마서 16장 인물들이 받은 응답이에요. 이 사람들이 받은 응답. 여러분들이 로마서 16장 인물들의 중심을 가지고 기도하시면 틀림없이 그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다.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사랑하는 자, 수고하는 자, 친척 같은 자, 인정받는 자, 이런 별명을 얻을 만큼 응답이 쏟아질 수밖에 없다. 굉장히 중심이 중요한 거예요. 제가 요즘 그런 심정 가지고 이렇게 기도하거든요. 정말 인생 그 마지막에 맞이하면 마지막 힘을 기도하는 삼손처럼, 시대 뜰에 갇혀가지고 정말 그 기도하는 예레미야처럼, 그 중심, 그 심정을 가지고 기도한다 그 말이에요. 풍랑 만나서 이 배 밑에 들어가가지고 진짜 기도하는 그 바울의 심정을 가지고 기도하거든요. 그래서 틀림없이 하나님께서는 응답을 주실 것이다.
굉장히 제가 지금 여러분 이렇게 새벽마다 기도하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축복 기도하는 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안 보고 해요. 혼자 있을 때는. 첫 번째가 영적인 축복이고 두 번째가 건강의 축복이고 세 번째가 이제 이 경제의 축복이거든요. 이거 집중적으로 기도하거든요. 앞으로 어떤 응답이 한번 온가 보세요. 그러면 전무후무한 응답이 오는 길이 도대체 뭐냐? 길이. 지금 여러분은요, 복음의 능력과 보좌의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에 능력을, 이 보좌의 능력, 이 복음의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에 시공간 초월과 237의 응답이 분명히 올 수밖에 없어요. 이 시공간 초월과 237의 응답이 반드시 올 수밖에 없다. 예, 그런데 여러분들이요, 진짜 응답 받으면요, 길이 보이게 돼 있습니다. 길이 진짜 보인다니까요. 제가 이렇게 화요일 아침 새벽 끝나고 가는데 뭐 모르는 전화 핸드폰이 와요. 그래서 봤더니 정양호 목사님이시죠? 그러더라고. 엄청 나이 많이 드셨어 보니까 들어보니까 예, 근데 제가 누굽니다. 얘기 들어보니까 옛날 개혁측 저기 한밭 제일장로교회 그 이영환 목사님 그 한 단계 밑에 어른이에요. 이 지역 이제 교단별로 다 이렇게 모임을 하지 초교파적으로 이렇게 모임한 지역은 없거든요. 지역마다 다. 대전 기독교 연합회는 있어도 대덕구 기독교 연합회는 그렇게 그건 없어요. 그런 거는. 근데 이 대덕구는 있더라고요. 4개 동에 30교회가 있는데 1년 회비가 얼마다. 내일 모레 30교회 여기 어디 가는데 부부지간에 가는데 오라고. 아니 한참 어른이기 때문에 그냥 말 대답도 못하고 그냥 예 했어요. 그냥. 또 이유가 있어요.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특별히 수양회도 안 갔거든요. 네, 진짜 내가 이렇게 좀 집중하고 싶은 게 있어서 거기도 안 갔는데 하루 갔다 하루 옵니까? 그러니까 그렇다더라고요.
왜 그냥 그렇지 않아도 튀는 교단이잖아요, 우리가. 그렇지 않아도 튀는 교단인데 거기다 또 튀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가서 진짜 안 튀는, 전혀 안 튀는 것처럼 그렇게 해야지. 한 지역에 지금 4개 동에 30개라니까. 그러니까 뭐 다 진짜 어른들이에요. 여기 하늘빛교회에서 모이는데 거기서 이제 모여가지고 버스로 이제 이동하나 봐요. 근데 뭐 다 어른들이에요. 한참 어른들이에요. 말 안 할, 장세현 목사님 얘기하면서 또 이렇게 예, 또 압력 넣지. 그냥 그런 응답이 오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냥 그런 응답이 오는 게 아니고 이게 얼마만큼 이렇게 입소문이 빠르냐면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덕분이에요. 응답이 오면 길이 보인다니까요. 왜 그러냐? 세계로교회가 2층 얻어가지고 이사 왔으면요, 전 안 와요. 전 안 옵니다. 정말이에요. 진짜 우리가 이 조그만, 이게 뭐 조금 응답도 아니에요. 사실은 뭐 100년 응답 받았다 하잖아요. 근데 사실 아는 사람은 그렇게 얘기하고 모르는 사람은 조금 응답 받았다고 해요. 근데 진짜 이 응답 받는 많은 길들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거예요. 많은 길들이 보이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이 응답 받으면 길이 보이게 돼 있다. 그리고 무조건 전무후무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면요, 길이 딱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 지금 전 세계에 희미해져 버린 그 여러분이 가진 복음이 정말 절대 계획 맞습니까? 전 세계 지금 희미해져 버렸는데 지금 전 세계 교회에 없어져 버린 세 가지 뜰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맞냐 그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절대 계획 맞냐? 그래서 여러분의 업이 로마서 16장 인물들의 그 업처럼 세계 복음화에 쓰임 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라는 걸 믿으라는 거예요. 이걸 믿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전달되는 길이라면 절대적인 하나님의 길이 될 수밖에 없다. 성삼위 하나님. 여러분이 계속 기도해 보시면 알잖아요. 이 기도할 때보다 저는 이 기도 저한테 하고 여러분한테 축복 기도할 때 제일 가장 힘이 나거든요. 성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시간에 사랑하는 종들에게 충만하게 임할지어다. 충만하게 임할지어다. 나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충만하게 임할지어다. 말씀의 능력이 지금 충만하게 임할지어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지금 이 종들에게 충만하게 임할지어다. 성령의 능력이 지금 충만하게 임할지어다. 이 기도할 때요, 가장 힘이 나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요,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먼저 해야 될 것은 여호수아처럼 전무후무한 증거를 딱 붙잡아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요, 여호수아는 모세를 따라다니면서 40년 동안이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 증거를 딱 보고 붙잡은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요, 여호수아 1장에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을 증거로 딱 붙잡은 겁니다. 강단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번 주간에 등으로 빛으로 나에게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했기 때문에 등으로 빛으로 주신 것이다. 무슨 생각을 하시든지 무엇을 분별하고 판단하고 선택하시든지 간에 이번 주 강단 메시지가 뭐냐. 그런 제자 중에 그런 제자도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여러분이요, 여호수아처럼 문제가 왔을 때 전무후무한 기회로 딱 만들어버려요. 그리고 여러분 여호수아는요, 위기가 왔을 때 전무후무한 작품을 만들어버린 거잖아요. 예, 무슨 말입니까? 요단강을 건너고는요, 기념비를 딱 세워버리잖아요. 그리고 여리고가 무너지는 기적을 통해서 온 땅에 소문이 다 퍼져버렸고요. 오늘 아모리 전투에서 태양과 달이 멈추는 그런 작품이 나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위기 만나면 작품으로 만들어버려야 돼요. 실제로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때부터는요, 전무후무한 응답이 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렘넌트 7명처럼 문제, 갈등, 위기 속에서 드디어 전무후무한 응답부터 딱 보이는 거예요. 렘넌트 7명 그랬어요. 문제, 갈등, 위기 오면요, 응답부터 보입니다. 그리고 교회에 전무후무한 응답이 오기 시작했는데 로마서 16장 인물들 같은 사람들이 세워지는 겁니다. 로마서 16장 인물 같은 이런 사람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업에 전무후무한 응답이 오는데요, 이게 와버리잖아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
언약 정확하게 딱 붙잡고 우리 렘넌트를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쏟아 부으실 겁니다. 사람이 막을 수가 없어요. 지혜가 하나님 지혜를 계속 쏟아붓는데요. 공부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게 자기가 속으로 놀라야 돼요. 아, 진짜 이거 내가 이렇게 한 거 아닌데 이게. 사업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 진짜 내가 이거 하는 거 진짜 아닌데. 내 수준, 내 능력 진짜 아닌데 이거. 자기가 속으로 알아요. 그러니까 무슨 고백이 나오냐면요. 자기가 했다고 자꾸 안 합니다. 겸손하려고 그렇게 한 것처럼 이렇게 처음에는 보이잖아요. 그만 아니에요. 응답 받아보면 여러분이 알아요. 응답 받은 사람들 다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진짜 내가 한 거 아니라고 하잖아요. 아이고, 자기가 잘하면서 뭐 무슨 이렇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그렇게 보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응답 받아본 사람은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안다니까. 자기가 한 거 아니거든요. 그럼 어떻게 이 응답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과 여러분 후대들이 이 응답을 받아서 전달해야 된다 반드시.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간단합니다. 삼집중 속으로 들어가면 돼요. 조금만 기도하면, 그러니까 아침 저녁으로 조금만 기도하는데 낮에 것이 보인다 하잖아요. 보이는 데는 뭐 할 말 없죠. 여러분과 우리 렘넌트들이 이 힘을 가지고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사업도 하고 이 힘을 가지고 해야 된다니까. 금방 힘 빠져버립니다. 근데요, 이 힘이 있으면요, 모든 것이 다 이게 다르게 보여요. 힘이 없을 때하고 힘이 있을 때하고 완전히 다르게 보입니다. 똑같은 건데. 왜 삼집중이 꼭 필요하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런 일이 벌어져요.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플랫폼이 딱 만들어요. 사람들이 자꾸 붙는 겁니다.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는. 그리고 진짜 많은 사람의 빛을 비출 수 있는 파수망대. 그리고 막 이제 하나님과도 소통이 되지만 많은 것하고 소통이 될 수 있는 안테나. 그게 이제 3세팅이에요. 그러면 저절로 이제 뭐 3응답이 올 수밖에 없죠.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어디로 가든지 문제, 갈등, 위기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3집중, 3세팅이 딱 되어지면요, 문제, 갈등, 위기가 전부 답이 되고 갱신이 되고 기회가 된다. 3응답.
진짜 이게 정신병자가 급증하는 시대잖아요. 우리 진짜 귀하게 키운 우리 자녀들이 저 세상 속에 정신병자 속으로 들어가는데, 진짜 완전히 중독자들 속으로 들어가는데요. 완전히 이게 진짜 이 자살자들, 지금 자살하려고 여러분 주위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살, 뭐 어떻게 내가 죽으면 참 편하게 죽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한 사람 있을 거예요. 그 속으로 우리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우리 렘넌트들 그 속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보고 우리가 삼응답이다 그러는데요. 지금도 신기한 것은요, 자꾸 그 얘기 하시잖아요. 자꾸 많이 하시더라고. 사람 말은 100% 믿는데 하나님 말씀은 절대 안 믿어요. 지금도 아무리 사람을 저도 연구를 하긴 하는데요. 진짜 신기한 것이 사람 말 딱 믿어본 사람이에요. 저는 거의 안 믿거든요. 누가 얘기도 안 믿거든요. 진짜 사모가 얘기도 나는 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지. 그래서 다시 물어본 게 엄청 많습니다. 내가 머리가 나빠서 그런 거 아니에요. 다시 물어본 게 굉장히 많다니까. 왜냐하면 그냥 다 흘러버리니까. 그리고 찬물 잘 찌끄러버립니다. 찬물 잘 찌끄러버려요. 내 방에서 들으면 오손도손 밖에서 얘기한 거 딸하고 둘이 얘기한 거 들리거든요. 영양가 없는 소리예요. 지금 중직자들은 이래저래 헤매고 다니는데 그런 참 여유가 많구나 그러고 지나가 버립니다. 제가. 그러면 방으로 싹 들어가 버려요. 그런 소리를 듣고 기도할 정도 되니까 상태가 괜찮은 상태예요. 그런 소리를 듣고 뭐라 하는 소리를 듣고 그냥 이게 오해를 하고 막 뭐 어떻고 이 토를 단다. 상태 나쁜 사람이에요. 참 여유가 많구나. 어떻게 하면 됩니까? 창조의 축복을 진짜 누리시면 돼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러잖아요. 말씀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 대하듯이 대해라. 말씀을 너무 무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 이렇게 말씀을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이렇게 말씀을 무시한다. 하나님 무시하는 거거든요. 쉽게 말하면 그 사람도 그 사람 말을 무시해버리면 그 사람 무시한 거잖아요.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 대하듯이 여러분 대하면 됩니다. 그래서 진짜 창조의 원리를 누려라. 그리고 정말 이 창조의 능력, 말씀의 능력이니까 창조의 능력을 누려라. 창조의 비밀을 누려라 그랬는데요. 이건 누리는데 여러분들이 시대의 재앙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음 주에 이렇게 또 메시지 나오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다 전도하려고 몸부림쳐도 안 되는데 여러분에게 평안이 전달되면 전도가 되죠 버려요. 그게 참된 안식이거든요. 여러분이 이 축복만 누리는데 시대의 재앙을 막아요. 이 축복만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데. 그래서 새로운 주간에 여러분들이 진짜 이 응답과 축복을 받는 새로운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딱 붙잡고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